이제 섹션 단면식으로 저희가 좀 구성을 해봤고요. 우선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지구대를 제외하고 지금 저희 주민자치공간은 이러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에 있던 동대문부가 올라가게 되면 위에 있던 수수공방과 주민자치회는 2층 혹은 3층의 어딘가에 이제 자리 잡아서 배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이게 저희가 현황으로서 저희가 해야 되는 이제 부분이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우선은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는 저희가 여기 공무원분들이 사용하시는 공간 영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신 우리 주민들이 사용하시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공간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외에 저희가 마을 활력소를 더 디자인하면서 만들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원하시는, 요구하시는 공간들은 그 전에 계속 진행되었던 워크샵에서 저희가 공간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한번 추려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이렇게 색깔이 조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은 요구사항들이 선호도가 있었던 걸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체력 단련장이나 아니면 옥상, 그냥 단순히 옥상 텃밭이 아니라 쉼터, 아니면 어린이 공간. 보시면 생각보다 도서관을 제외하고는 어린이 공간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부엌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예, 그래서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으나 좀 저희가 이 모든 거를 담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많이 선호하시는 부분들, 이 알파 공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우리가 마을 활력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기존에 있는 프로그램 뿐만 아니라 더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생각 한 번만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공사 범위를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공사 범위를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지금 저희가 이제 받은 서울시에서 받은 지침으로는 2층과 3층의 영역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우리 예산 범위 안에 들어오는지 전혀 감이 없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좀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봤습니다. 지금 저희가 방학 3동 다녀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공간 다 기억하시죠?
네.
그래서 거기서 공간은 저희가 2층 부분의 마을 활력소를 주되게 거기서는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 2층 구성을 하면서 불가피하게 기존에 있던 동장실이 1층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1층 공간의 개선이 필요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추가의 공사비를 들여서 1층의 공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거의 유사한 마을 활력소의 예산으로 공사가 된 범위는 실제적으로 한 97평, 한 100평 정도 됩니다. 나중에 뒤에서 한번 말씀드리겠으나 2층, 지금 현재 계신 우리가 영역으로 2층, 3층 부분 거의 유사한 면적이라고 하실 수 있고요. 오히려 우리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보다 2층, 3층을 공사할 수 있는 게 거의 마장동 부분에 공사할 수 있는 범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저희가 간 사진을 보셨지만 기존에 있던 동대본부가 이제 이쪽으로 옮겨졌고 여기 세미나실, 교육실 부분이 이쪽으로 옮겨졌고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잘 못 보셨겠으나 이쪽에는 운영진을 위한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알 수 있어요. 나중에 주말 3층, 3층.